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11월 첫째 주일이자 또 2단 경계 주간이기도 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 되면 어느덧 겨울이 시작된 입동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계절이 그렇습니다. 봄인가 하면 여름이고, 여름인가 하면 가을이고, 가을인가 하면 뭐죠? 겨울이 됩니다. 머뭇머뭇하면 시간도 기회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 세계의 어떤 민족보다도 부지런합니다. 모쪼록 이 11월 첫 주를 맞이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갑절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번 주간은 2단 경계 주간이라 그랬습니다. 한국교회 2단 실태 현황을 보면 교회 중에 8.2%가 이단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교회인데 내밀한 속을 들여다보면 8.2%가 이단이라는 겁니다. 이단 신자는 최대 59만 명에서 최소 31만 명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단에 한번 빠지게 되면 돌아오는 사람은 3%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일반 신자들과 이 이단 신자들을 비교해 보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째로 이단 종파에 들어간 사람들의 평균 나이가 22살입니다. 40대 이하의 젊은 층 비율이 69%입니다. 그러니까 이단에 속한 교회들은 상당히 젊은 층, 젊은 교회란 얘기예요. 두 번째로 이단 종파에 빠진 사람들은 혼자 사는 1인 가구와 미혼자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 이단 빠진 사람들은 주일 예배 참석 빈도가 낮습니다. 세 번째로 이단 종파에 빠지기 전에 대부분 다녔던 종교는 86%가 기독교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양산한 건 아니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다니다가 이단에 빠질 확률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로 이단 종파에 들어간 계기를 보면 가족의 권유가 38%, 친구나 지인 권유가 19%, 스스로 들어간 경우가 12%입니다. 가까운 지인들, 통해 대부분 이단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섯 번째로 이단 종파에 처음 들어가게 된 동기를 보면 교리 공부와 성경 공부가 37%고 그냥 권유로 들어간 경우가 32%입니다. 성경에 관심이 있는 사람, 교리에 관심 있는 사람이 빠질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이단 신자의 86%가 이단 교리나 또 리더들을 의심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다니는 것이 옳다라고 여긴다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일반 신자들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구원과 영생을 위해 신앙생활하고 마음의 평안을 위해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건강과 재물과 성공 등과 같은 기복신앙의 압도적인 비율이 높습니다. 복 받으려고 교회를 다닌다, 이런 가능성을 안고 대부분이 이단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의 개념을 잘못 이해한다는 거예요. 아홉 번째는 이단 신자들은 일반 신자에 비해서 전도 열의가 2배 이상입니다. 열 번째로 이단 신자는 일반 신자보다 교회에 대한 불만사항이 높습니다. 교회는 교재가 없고, 교회는 헌금을 강요하고, 교회는 지역 봉사도 잘 안 하고, 재정도 불투명하고, 불만이 많다 보면 이 흐르는 게 이단들이 자꾸만 유혹하고 그 이단에 빠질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어쨌든 건강한 신앙생활에 건강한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명품에는 항상 짝퉁이 있기 마련이에요. 명품일수록 짝퉁이 있어요. 기독교 신앙도 이단들이 이렇게 많은 이유는 참 진리가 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짝퉁들이 많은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중심으로 열매 맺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려 합니다. 이제 누가복음 19장 1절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역사적으로 보면 여리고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고, 종려나무가 번성하고 또 너풀거리는 발삼나무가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왕래가 많았던 그런 데인데, 이 구약에 나오는 여리고와 신약에 나오는 여리고가 다릅니다.
구약에 나오는 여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려 할 때 길목을 막았던 곳이 바로 여리고고, 난공불락의 성이 있던 곳이 여리고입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또 7일 동안 땅 밟기를 하면서 마지막 날에 양각나팔을 불어서 함성을 지르게 될 때 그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립니다. 불가능한 게 현실이 되고 하나님의 승리가 여리고성을 통해서 나타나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 구약의 여리고성은 그때 무너지고 여호수아서 6장 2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500년이 지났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왕이 베델 사람 히엘을 불러가지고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라고 합니다. 그럴 때 이 히엘에 어떻게 됩니까? 여호수아의 예언대로 맏아들을 잃게 되고 문을 세울 때 막내 아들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 여리고는 무너지고 다시 재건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시대가 많이 지난 다음에 다시 후대에 세워진 도시, 그 근방에 세워진 도시, 이 신약시대 그걸 또 여리고라 부르고 여리고라 칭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는 거리가 한 50km 정도 되는데, 지금은 50km면 먼 거리라 자동차를 타고 다녔지만 이 성경시대 때는 50km 같으면 그냥 하루길이, 하루 만에 어떻게든 들어갑니다. 일찍 서둘러가지고. 그런데 멀리서 온 분들은 이 여리고를 거쳐갈 때 반드시 하루를 쉬었다가 다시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렇게 하셨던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들어오셔서 이제 맹인을 고치신 후에 여리고를 다시 지나가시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삭개오라 이름하는 세리장이 살고 있었다 그럽니다. 예수님 시대 사회 문화 경제 연구를 한 요아임 예레미야스의 글에 보면은 예수님 시대의 가장 큰 부자는 왕국에 사는 왕족들이었습니다. 이 왕족들이 400명, 500명 정도 됐고 근위대가 있었고 내시들, 노예들, 사냥꾼들, 이발사, 의사, 요리사들, 창고를 관리하는 관리인들, 또 왕족의 교육을 담당하는 이들, 웅병가들, 무술을 지도하는 이들, 그리고 여러 부인들이 함께 살았기 때문에 유지비가 많이 들었습니다. 군대도 필요하고 식량도 수십 톤이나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돈들을 충당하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많은 세금을 걷어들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부분의 세금은 유대인 세리들이 걷어들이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 전체 인구가 5, 60만 명밖에 안 됐는데 제조 공장이나 반도체 사업장이나 TV 가전을 만든 오늘날과 같은 그런 공장은 전혀 없는데 매년 1, 2조 정도의 세금을 걷어들였으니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고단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삭개오 같은 세리들은 얼굴에 철판을 깔고 할당량 이상으로 인두세, 토지세, 관세 등의 명목으로 세금을 걷어들여 가지고 상납도 하고 착복도 해 그렇게 살았습니다. 실제로 가이사랴에서 발견된 파피루스 문서에 보면 세리가 유대인 농부에게 약 35%에 달하는 과세를 부과하고 미납할 때는 그 가산금을 부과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유대 사회에서는 이 세리라고 하면 아주 나쁜 압제자 매국노 일본 순사보다도 더한 놈이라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세리가 밥 먹고 살려면은 로마 압제비 노릇하면서 내적으로 얼마나 힘들었겠냐 말이에요. 동족들을 수탈해서 거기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의 그 정체성이 얼마나 혼란스러웠겠냐 말이에요. 분명히 유대인이고 같은 동족인데 돈을 뜯어내야 되니 또 그걸 안 뜯어내면 못 먹고 사니 얼마나 내적으로 힘들었겠냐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에게 일어나 나를 따르라 하실 때 마태가 믿음도 있었지만 자신의 그 정체성 혼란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예수님의 그 초대는 완전한 복음이었어요. 그러니 이 삭개오 같은 경우를 보면 세리장으로 승진도 하고 부자가 되기까지 양심의 꺼리낌이 있었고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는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소문을 들어볼 때 갈릴리에서 오시는 예수님은 집도 소유도 없이 사셨지만 수많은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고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고 자유를 주고 삶의 의미를 되찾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 삭개오의 마음에는 큰 파문이 일어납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실까?
도대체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실까? 예수님을 꼭 만나봐야 되겠다. 그분이 어떤 분인지 나는 꼭 만나봐야 했다는 마음의 소원이 생겼고 열망이 자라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덴마크의 철학자인 키엘케고르는 신앙에 대해 말하기를 어느 날 한 줄기 빛이 다가오는 거다 그랬습니다. 이 빛을 발견하는 순간 아무것도 모르지만 자기 자신을 던지는 것이 신앙이라고 그랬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주님이 누군지 얼굴도 뵌 적이 없지만 예수님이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니 만사를 제쳐놓고 밖으로 뛰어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나가보니 벌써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몰려나왔는지 이 키 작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배려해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삭개오가 어떡합니까? 포기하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따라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은혜의 때가 온다. 그렇습니다. 이 삭개오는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지나가신 길목으로 달려나갑니다. 그리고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게 돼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 순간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9장 3절, 4절, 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아무튼 5절 계속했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로저 페럿이 쓴 기회 포착 리더십이라는 책에 보면 올지도 모를 기회를 포착하려면 5가지 재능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 5가지 재능이 뭐냐면 첫째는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노력해야 돼요. 기회를 잡으려면 기다리고 노력. 세 번째는 하나님 뜻을 발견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번째는 목표를 향하여 나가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다섯 번째는 뻔한 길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길을 선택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삭개오를 보면 이 5가지 꼭 해당됩니다. 기다리고 노력하고 발견하려고 하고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고 뻔한 길이 아니라 아무도 가지 않는 뽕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 남들이 가지 않는 새로운 길을 향해 달려갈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은 삭개오의 열정을 알아주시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다른 사람들은 삭개오를 매국노라고 싫어하고 정죄했지만 예수님 만나기 위해 달려간 이 삭개오를 주님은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속히 내려오라 하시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유숙하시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감동이지요. 은혜죠. 축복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감동은 아무나에게 오는 게 아니에요. 최선을 다 기울인 사람, 열정을 다한 사람, 땀과 눈물을 흘린 사람에게 오는 축복이요 상급입니다. 아브라함도 75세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실 때 주저하지 않았지요. 나이도 고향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불러주신 그 부름에 천리길 만리길도 어려워하지 않고 떠나고 시작하게 될 때 열국의 조상이 됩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16세기의 이탈리아 조각가인 화가요, 건축가요, 시인이요, 기술자인 미켈란젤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켈란젤로가 쓴 기도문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제가 가는 곳마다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소서. 아름다움의 불길 속에 제 영혼이 있을지라도 주님과 가장 가까이 서 있게 하소서. 오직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알게 하소서. 미켈란젤로가 참 신앙이 깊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탈리아의 베드로 성당에 가면 미켈란젤로가 1498년부터 99년 2년 동안 대리석으로 조각한 피에타상이 있습니다. 그때 나이가 몇 살이냐? 22살, 23살이에요. 또 피렌체에 가면 높이가 5.17m인 사람의 크기 3배가 된 다윗상이 있습니다. 역시 미켈란젤로가 조각했습니다. 돈이 너무 커가지고 아무도 깎아볼 생각을 못할 때 이 미켈란젤로가 도전합니다. 1501년에 시작해서 1504년, 3년에 걸쳐 다윗상 조각을 완성합니다. 뿐만 아니죠. 시스틴 성당에 300평 넘는 천정화를 그립니다. 천정이 평평한 것도 아니에요. 우리 이런 천정처럼 평평한 것도, 우리는 평평한 거죠. 둥근 아치형으로 된데 공간마다 굴곡이 있고 턱이 있어요.
높이가 200m입니다. 그 200m 높은 곳에 5년 동안 천정화를 그립니다. 나중에는 목이 꺾이고 내장이 들리고 천정에서 떨어지는 그 물감이 눈에 들어가지고 실명 위기에 있었지만 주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미켈란젤로가 끝까지 그림을 완성해요. 세상의 유일한 작품이고 위대한 작품으로 누구든지 종교를 불문하고 감동을 받는 작품입니다. 삭개오의 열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과 눈이 마주치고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예수님이 자기 이름을 불러주시고 자기 집에 유해야 되겠다는 이 감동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19장 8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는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가 그동안 험한 인생을 살아오고 여기서도 비난받고 저기서도 정죄받고 부자는 됐지만 불명예스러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늘 마음이 편치를 못해서 힘들고 행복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름을 불러주시고 만나주시고 함께 하신다니 얼마나 큰 감동이 왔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삭개오를 보면 짧은 시간인데도 주님 만나는 그 기쁨과 변화가 엄청나게 이 삭개오의 삶을 변화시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루를 살면서도 수많은 일을 겪는 것이 우리의 일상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학교를 가고 출근을 준비하고 식사를 준비하고 필요한 걸 챙기고 사고 사람을 만나고 정리하고 일하고 운동하고 설거지, 빨래, 청소, 옷 정리, 집안 정리, 자녀들을 돌보고 여러 가지 계획하고 준비하는 이런 일들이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직장에서 일터에서 우리가 이 하루의 삶이 얼마나 부족한지 후딱 지나가는 게 하루입니다. 계절도 마찬가지, 봄인가 하면 여름이고 여름인가 하면 가을이고 가을인가 하면 겨울이 돼버려요. 근데 삭개오는 그 짧은 인생의 삶 동안 예수님을 만나면서 자신의 인생이 확 달라지게 됐단 말이에요. 예수님 통해서 어제와 오늘이 구분돼요. 내일이 예수님 때문에 자신의 인생의 전망이 달라집니다. 그동안 이기적으로 살고 남을 속이고 세금을 착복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고 약자를 무시하고 탐욕에 빠졌던 그 과거, 그 과거의 모든 것이 예수님 통해서 일거에 풀려버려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빛이십니다. 등불이십니다. 목자십니다. 생명수요, 진리요, 부활이요, 구원이신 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면 누구라도 이 삭개오 이상으로 감출 수 없는 감격과 변화가 오게 되는 겁니다. 마음의 변화가 오고 건강의 변화가 오고 생활의 변화가 오고 물질의 변화가 오고 생각과 습관의 변화가 오고 인생과 미래의 변화가 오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열매 맺는 신앙이 가능할까요? 먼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환영하고 내 입으로 시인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독일에 사는 에디스라는 자매는 부흥 집회 때 들것에 뉘었다가 말씀을 듣고 벌떡 일어나 다니게 된 사람입니다. 이 자매에게는 수시로 마귀가 찾아와서 호흡이 곤란해지고 꼼짝할 수 없게 됐댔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외칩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낫게 하셨다. 예수님은 나의 약함을 짊어지셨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주님의 자녀다. 병마야 물러가라. 죽이려 하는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게 주님 앞에 담대하게 마귀의 시험의 유혹 앞에 주의 이름으로 대적할 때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뜻하지 않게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과 삶이 흔들릴 때, 약을 써도 안 되고 노력해도 안 될 때 주님의 이름으로 병마를 물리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세상적 감성과 이성의 장벽을 넘어야 됩니다. 유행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너도 주식하고 너도 코인하고 부동산 투자한다고 남을 따라하다 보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처럼 자기의 신앙 고백, 자기 철학이 있어야 됩니다. 달려가고 누가 뭐라고 그래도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기다렸던 것처럼 그는 분명한 믿음의 목표와 주님을 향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가령 어떤 산모가 말이죠, 주민센터에 가서 뱃속에 있는 아기를 가리키면서 출생신고를 하려 왔다 그러면 직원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그 마음은 잘 알겠지만 해산달이 돼가지고 아기를 출생한 다음에 오셔서 출생신고를 하세요. 뱃속의 아기는 아직 태어나지 않았으니까 출생신고를 하질 못합니다. 이 다음에 오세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믿음도 그래요. 마음속에 가두어두면 안 돼. 이 마음에 있는 걸 행동으로 밖으로 나타낼 때 열매 맺게 됩니다. 마치 삭개오가 마음속에 있던 그 믿음을 밖으로 표출해가지고 그 열정을 그냥 나타내서 달려가고 나무 위로 올라갔듯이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열정을 나타낼 때 그에게 구원이 오고 삶의 변화가 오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인정받는 복을 받게 됩니다. 이제 새로운 달이 시작이 됐습니다. 계절의 변화 앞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열매 맺는 신앙 되도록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더 자신감 있고 더 여러분 당당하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이 삭개오의 축복과 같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